자,
네, 저는 양승원이고요.
네.
네, 준호 형 동생입니다.
아, 그래.
나쁘냐 나쁘냐에 달라지는 게 아니고 사인을 밝혀라는 게.
어떤 토끼의 친구 황소 길이 이렇게 말합니다. <laughs> 야, 도끼야. 야, 쟤 이거 심해. 아, 야, 거짓말이야.
저요 뭐 요즘 뭐 <laughs> 김밥으로 살고 있어요. 아, 뭐 하고 지냈어요? 저 그냥 뭐 여기저기 뭐 일 다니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양승원입니다. 이번에 패러에 반하다 충북 단양에서 새로 패러글라이딩 오픈했는데요. 아니 근데 사실요, 뭐 세영이라든지 세찬이는 이모가 하는 건데, 야, 정말 좋아. 패러에 반하다 최고예요.
안녕하세요. 최민식이 오시다. 그 보니까 이 소시적에 비행기 좀 접어보신 것 같은데 패러글라이딩에선 톡 까놓고 뭐 아무것도 모르시는구만. 패러에 반하다. 여긴 정말 없는 게 없어. 아니 근데 요즘에도 패러글라이딩 안 타본 사람이 있어? 아 참, 기가 막히는구만. 아무튼 오늘 하루 좋게 좋게 한번 가보자.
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, 저 영화배우 유해진이에요. 아이고, 충북 단양에 이런 데가 생겼네 또 이런 데가. <laughs> 이거 놀거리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아주 오늘 호강을 또 다 하네 아주. <laughs> 패러에 반하다. 아유 참 아주 그냥 내가 반하겠네 아주. <laughs>
아예 안녕하세요. 배우 이선균입니다. 패러에 반하다에는 패러글라이딩만 있는 게 아니라 고수동굴, ATV, 래프팅, 유람선, 아쿠아리움 아주 없는 게 없어. 롤러코스터 그냥 저리 가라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예 한석규입니다. 그 일상에서 지친 분들 이 패러글라이딩으로 가슴 뻥 뚫어드리겠습니다. 패러에 반하다. 이거 정말 최고예요. 놀러 들어오세요.
마, 너 그 패러에 반하다 안 가봤지? 에? 내가 임마 그 가서 패러글라이딩도 타고, 에? 스트레스도 보고 유람선도 타고 마 다 했어. 음식 이 얼마나 살기 좋은 세상이고, 에?
어머어머 안녕하세요. 방부제 아가씨 김수미예요. 패러에 반하다 놀러 들어오세요. 저처럼 예뻐지고 싶으시면 패러글라이딩 한번 숭 타보세요. 안 예쁜데? 야 이 개새끼야, 죽고 싶어? 나 지금 시벌로만 멘트 치고 있는 거 안 보여? 여러분들 패러에 반하다 많이들 찾아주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조진웅입니다. 아, 저도 패러글라이딩 참 좋아하는데요. 이번에 그 양세형 씨 이모님이 패러에 반하다라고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오픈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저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근데 사실요. 사실 이번에 양세형 씨 이모님이 여기 단양의 패러에 반하다라고 오픈하셨는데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는데 뭐 4세부터 80세까지 남녀노소 나이 제한이 없어. 사실 뭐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또 막상 와보니까 정말 좋네요. 야, 정말 좋다.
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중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패러에 반하다. 요즘 한창 뜨고 있는데요. 무섭게 타고 싶으면 무섭게 타시고요. 덜 무섭게 타고 싶으면 덜 무섭게 타세요. 타질 못할 거면 오질 말았어야지, 이 새끼야.
안녕하세요. 박신양입니다. 패러글라이딩 하면 어디가 가장 떠오르십니까? 단양 패러에 반하다. 새로 오픈을 했는데 롤러코스터를 타든 자이로드롭을 타든 그것보다 훨씬 재밌습니다. 기씨는 어떻게 생각합니까? <laughs> 야, 너무 좋아. 야, 한번 가봐. 야, 진짜 패러에 반하다. 여기 좋아. 아, 가보라니까.